안녕하세요. 아쥬미들의 상미 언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드라마를 한 편 보려고 해요. 왜냐면 요즘에 부부의 세계가 한창 유행인데 제가 그 드라마를 못 봐서 대화에 낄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점심시간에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제가 마지막으로 본 드라마가 도깨비예요. 맨날 뽀로로만 봐서 애기들이 어려서 그래서 저도 이제 요즘에 핸드폰으로도 많이 보니까 한번 봐볼게요. 도대체 뭔 내용인지 대충은 들었는데 모르겠어. 저 총인 줄 알았네. 총은. 팬티, 팬티야? 콘돔? 콘돔? 수술은 안 했나 보네. 저 잡으러 왔나 보다. 어? 이 새끼 잡으러 왔어 저거. 근데 너무 예뻐. 아, 저런 미... 혼자 물른 거야? 어, 어, 찢어 죽일 새끼 저거.
음, 술은 가끔요.
저도요.
최근엔 안 마셨고요. 유부남이거든요.
일부러 얘기하는 거지? 들으라고?
불행하대요, 그 사람은.
원래 그래.
껍데기뿐인 결혼이라서.
원래 바람핀 놈들이 불행한 결혼 생활을 들먹거리면서, 응?
복잡하겠죠.
치, 치.
애도 있고.
두 줄이야. 어, 어떡해. 어떻게 눈물 어떡해. 눈물 나면 안 돼.
피임 안 해요? 임신이네요.
헐. 내연녀의 첫 임신 소식을 본부인이
고민되겠어요, 유부남이라서. 그러니까 결혼했다는 건 골치 아픈 거예요.
다쳤어. 결혼했다는 거 골치 아프지.
다 먹었으면 포크랑 접시 식기세척기에 좀 넣어주라.
그 식기세척기에 넣어야지 다 먹는 거야.
어, 그래.
우리 애들도 한다 그거는.
뭐라고? 무슨 전화인데?
무슨 전화인데?
별거 아니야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점심시간이 끝나가서 어, 보다가 어, 조금씩 조금씩 이제 빡이 좀 올라오기 <laughs> 시작합니다. 세상에. 아니 콘돔 썼는데 왜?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조심해야 돼 다들. 응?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. 다음 화 또 봐야 되겠네요. 빠이빠이.